구독! 구독!
좋아요! 좋아요!
안녕하세요, 대준수학TV 장원장입니다.
은식당입니다.
네, 오늘 갑자기 우리가 <laughs> 커플로 <laughs> 지금 오늘 한번 제가 핸드폰을 교환나갖고 그 우리 구독 좋아요 그거 있잖아 영상, 그게 다 백업을 안 해놨어요. 그래서 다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새로운 인트로 구독 좋아요 새롭게 촬영하겠습니다. 새로운 구독 좋아요, 네, 진짜 구독해주세요. 보고 준비됐나요? 오늘 바람이 심해서 오늘 촬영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바람 너무 심해요.
좋아요.
안 했어? 안 했어? 왜 안 했어?
아, 보기 어떻게 해야지 보기 있어 지금. 여기서 이거래 이거. 좋아요.
우와.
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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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완전 좋았어. 클린. 구독. 어디야? 구독. 좋았어? 좋았어?
아니요.
아, 뭐야.
백보드 맞고 맞았다고 이게 맞았다.
아. 아, 없다. 구독. 안 들어왔냐?
까비.
아. 구독. 좋았어?
들어갔어.
아.
방향은 맞았어요. 이거 클린으로 맞았어요.
아. 빨리 끝내줄까? 구독.
아!
또 안 들어왔어. 아.
까비.
구독. 안 들어왔냐? 구독. 들어왔어? 들어왔어? 들어왔어?
좋아요.
어. <laughs> 좋아, 너무 일찍 했잖아, 그치? NG. 좋아, 너무 일찍 했어. 좋아.
좋아요.
괜찮은데? <laughs>
감이 없네, 이 형. 감이 없어.
아, 뭐야? <laughs> 이거 안 할래. <laughs>
좋아요. 좋아요. 안 들어왔어요?
아, 안 했어, 안 했어, 안 했어. 안 했어. <laughs>
안 들어왔죠? 좋아요.
구독. 들어왔지? 구독. 구독. 들어왔지? 자, 지금 오늘 우리 구독, 좋아요 인트로 화면 만든 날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힘드네요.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.
좋아, 슛대결.
지금
오늘은 슛대결.
이거 바지 알아요? 이현수 선수일걸? 보여줄까, 이 바지? 이게 슈팅 바지라고 겁나 이렇게 선물해. 이렇게 벗을 때 멋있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거 벗을 때는 멋있는데 <laughs> 이 슈팅 바지가 진짜 벗을 때 멋있는데 다시 이 단점이 있어요. 이렇게 해야 돼, 이렇게. 아, 너무 나 없어 보이는데 이거? <laughs> 너무 없어 보인다. 이 슈팅 바지 단점입니다. 벗을 때만 멋있어요. 다시 일일이 이렇게 껴야 됩니다.
아니죠.
자, 지금부터 자유투 연속으로 몇 개 넣나 하겠습니다. 먼저 하실 거죠? 연속 개수. 하나, 자,
안 들어왔어. 아, 말할 뻔했어요.
은식당 한 개.
예, 한 개. 이겼어. 한 개로 이겼어. 한 개로.
<laughs>
한 개로 이겼어.
야, 이제 바람이야. <laughs> 진짜.
진짜로 이겼어.
아니, 다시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바람이 너무 세. <laughs>
진짜로 이겼어.
한 개 집중이야. 오케이.
바람이 부니까 몰라요.
아,
빨리 던져. 3, 4, 3, 2.
야, 지금.
이거 아니 왜 이렇게 이거 진짜 진짜 장난 아니고. 이거 오케이.
백차보다 이거는 이연스.
아니 이게 진짜 바람이 너무 너무 세.
자이언트 백차 보시죠.
오늘 슛대결 없는 걸로 이거.
그동안 조작이었습니다.
<laughs> 와, 너무 세. 예! 여러분, 대준수학TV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후!